안녕하세요. 정혜경입니다. 최근 각종 세제 혜택과 높은 수익률을 내세우며 인기를 모으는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이 지식산업센터 시장에 특히 화제를 모으고 있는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화제의 분양 현장을 찾아가는 길, 한창 조성 중인 동탄 이신도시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공사 현장 옆 분양 홍보관부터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이 화제의 분양 현장 맞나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현장 관계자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팜플렛을 보며 이것저것 설명을 듣다 보니 이 분양 현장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네, 먼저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건물은 동탄 이신도시에 안에 개발된 테크노밸리로서 지식산업센터로 이제 개발 중인데 지하 2층, 지상 9층 건물로 2017년 4월에 준공 예정인 지식산업센터 건물로서 입주를 하시게 되면 많은 세제 혜택과 어떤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분양 현장은 최근 2기 신도시 열풍을 주도하고 있는 동탄 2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수백 개의 기업체와 수만 명의 직장인이 몰려들고 있는 동탄 테크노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성에 꼭 맞는 지식산업센터 건물로 투자자는 물론 기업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는데요. 건물적인 장점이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걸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건물은 대지 면적이 약 한 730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9층 규모로 건물이 건축이 되고, 지하 2층, 지하 1층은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법정 주차 대수보다 약 한 2배 정도인 약 한 110대 정도가 동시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상 1층은 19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거는 지식산업센터를 지원하는 지원센터로서 근린생활시설로 1층에 이제 적절한 업종들이 배치가 되게 되고, 나중에 전부 다 입주를 하게 되면은 약 한 300여 명 정도의 그 상주 인구가 활동을 하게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분양 현장의 강점은 바로 입지입니다. 한국의 실리콘밸리를 꿈꾸는 곳이죠. 동탄 이신도시 테크노밸리 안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반경 10km 안에 있는 산업단지만 무려 750여 개. 게다가 동탄 이신도시의 핵심인 동탄역과도 아주 가깝습니다. 특히 이 동탄역은 복합 환승 역세권으로 조성돼 다양한 교통 여건이 갖춰지고요.
백화점을 비롯한 거대 상권이 들어서 그 영향력이 막강합니다.
분양 현장의 주변적인 입지 여건은 어떻게 되나요?
동탄 2신도시 안에는 그 동탄역과 그 다음에 롯데백화점, 그리고 KTX나 GTX, 그리고 이 인근에 그 삼성 기흥공장, 삼성 화성공장, 여기만 해도 약 한 80만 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종사하는 인원들이 한 11만 명 정도 되고요. 이 인근에 있는 그 업체들이 이 테크노밸리로 입주를 하려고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분양 현장은 KTX, GTX 동탄역과 차량 2분, 도보로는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KTX 개통이 코앞으로 다가와 기대감이 높은 상황인데요. 뿐만 아니라 삼성 반도체를 비롯한 각종 삼성 계열사의 길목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산중공업과 한국 3M 기술연구소 등 750여 개가 넘는 산업단지도 가깝습니다. 덕분에 이들 산업단지와 연관된 많은 하청업체들이 바로 이 지식산업센터의 입주를 희망하고 있다는데요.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이 분양 현장만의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건물에 입주를 하게 되면은 이제 법인세를 약 한 4년간 면제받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2년간은 50% 정도 또 감면을 받아서, 사실은 입주 업체가 법인세를 감면받게 될 경우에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분양받으시는 그 가액은 나중에 되면은 전부 다 탕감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지식산업센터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은 그런 혜택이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각 지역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권장하면서 취득세와 재산세, 법인세 등 각종 세금 감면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부동산과는 달리 대출 이율도 현저히 저렴해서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마침 분양 홍보관에서 상담 중인 투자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받고 계셨나 봐요. 오늘 특별히 이 분양 현장을 찾은 이유가 있나요?
아, 요새 동탄 2가 뜬다고 해서 투자처로 찾아보다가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를 좀 찾아봤거든요.
오늘 상담 받아보시니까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교통망도 좋고요. 그다음에 여기 지식인 여기 산업센터에 이제 특별히 투자하기가 그렇고 임대 수익을 좀 발생해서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따져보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동탄 테크노밸리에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인데요. 750여 개의 산업단지에 둘러싸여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요. 장기 임대 계약으로 인한 안정성과 각종 세제 혜택까지 주어지는 화제의 분양 현장이었습니다.